성당과 교회를 주식회사 예수, 주식회사 하나님, 주식회사 부처님으로 만들지 말란 얘기요. 이러니까 종교를 가졌던 사람들도 종교가 아주 진절머리 날라 그래. 자, 신앙이 있는 사람이 지가 멀쩡히 구명조끼만 있으면 살 수 있었던 애를 어? 사지로 몰아놓고 지 잘못이 아니라고 이지랄하고 다녀요? 에? 신앙이 있는 놈이 어? 구명조끼 하나 있었으면 십 년 만에 얻은 외동아들, 어? 시험관으로 얻었던 외동아들 국방의 의무 하러 갔을 때 주검으로 안 돌아오지. 양심이 있고 종교가 있고 신앙이 있으면 무릎 꿇고 사죄를 하는 것이 우선이지. 사지로 몰아놓고 멀쩡한 외동아들 저 세상으로 보내놓은 그 부모의 심정을 이해를 못해요? 어? 이렇게 질질 끌다가 이제 구속되는 것도 늦어 터졌는데, 어? 이 판사놈들이 수사 외압 의혹의 당사자들을 다 영장을 기각시킨 것도 가만 보면 동일한 의미에서 굉장히 분노스럽다는 겁니다. 분노스럽다는 거예요. 사법부가 적어도 인간으로서의 양심이 있다면 영장, 기, 영장 심사를 가지고 정치질을 해서는 안 된다. 이 사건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악질적인 사건입니다. 국방의 의무를 다하러 간 어떤 부모의 외동아들을 사지로 몰아놓고 그 죽음을 비겁하기 짝이 없게 어른들이 덮으려고 했던 거예요. 누군가는 혐의에서 빼주려고 하고 그 뒷배에는 권력이 작용했습니다. 권력형 범죄예요. 권력형 범죄. 악질적인 범죄입니다. 이거를 판사놈들이 영장을 기각하고 한다는 건 양심이, 인간으로서의 양심이 없는 거죠.